겨울 보온 최강자 캠핑 여행 필수템 구스다운 침낭 삼 종. 검은 야외 캠핑 슬리핑 백은 겨울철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성인 미라 스타일로 설계되어 이백십 엑스 팔십 엑스 오십 센티미터 위 넉넉한 크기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이 슬리핑 백은 매우 따뜻하게 채워져 있어 혹독한 추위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맞춤 가능 기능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건강에도 신경 쓴 제품입니다. 겨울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성인용 다운 침낭입니다. 따뜻한 미라 화이트 구스 다운으로 제작되어 삼 계절에 적합한 이 제품은 특히 겨울 캠핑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크기는 이백십 엑스 팔십 엑스 오십 센티미터로 넉넉하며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맞춤 기능은 없지만 기본적인 디자인이 심플하여 만족스럽습니다. 이 침낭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캠핑을 즐겨보세요.